은혜로운 찬양에 감사를 드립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이월 첫 주가 되었습니다. 새해가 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한 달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여러분, 올 초에 계획하셨던 것 잘 이루어가고 계십니까? 아멘이십니까? 다섯 분. 다섯 분 정도 대답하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시작이 반이다. 여러분, 시작은 하셨다면 얼만큼 온 거예요? 반은 온 겁니다. 자, 내가 올해 십 킬로그램의 살을 빼겠다. 시작했다면 몇 킬로가 빠진 겁니까? 빠지셨습니까? 빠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아니, 분명히 시작이 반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왜 우리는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도달하고자 하는 곳에 반 정도 도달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시작의 중요성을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과의 완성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 시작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언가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다는 것은요, 이미 그 전에 많은 고민과 많은 생각과 많은 결단을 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미 시작을 하는 그 순간 많은 것을 이루었고 이제 앞으로 나아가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영 퍼센트의 확률에서 이제 일 퍼센트, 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 결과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렸기 때문에 시작이 반이다, 시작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바로 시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무엇에 대한 시작이냐? 단순히 성경의 첫 부분, 성경의 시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시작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우리에게만 적용이 되는, 믿는 사람들에게만 적용이 되는 시작이 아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그 놀라운 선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이 태초는요, 아무것도 없던 것입니다. 빈 공간 안에 텅 비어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공간조차도 없었던, 공간, 물질, 시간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던 그러한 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태초에. 근데 누가 하나, 누가 천지를 창조하셨습니까? 하나님이 그 상황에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뒤에서 이어지는 말씀은 무엇이냐? 육 일 동안 하나님이 무엇을 창조하셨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아멘.
자, 첫째 날 하나님께서 무엇을 만드셨습니까? 빛을 만드셨습니다. 자, 우리 칠 절 말씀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궁창을 만드사 궁창 아래의 물과 궁창 위의 물로 나뉘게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아멘. 자, 둘째 날 만드신 것은 무엇이냐? 하늘과 바다를 나누어서 만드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셋째 날은 무엇일까요? 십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풀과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어. 아멘. 자, 셋째 날은 땅을 만드셨고요. 그리고 식물을 지으셨다라고 말합니다. 자, 넷째 날은 무엇이냐? 십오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광명체들이 하늘의 궁창에 있어 땅을 비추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아멘. 자, 넷째 날 만드신 것은 광명체들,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다섯째 날은 무엇일까요? 이십일 절 말씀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큰 바다 짐승들과 물에서 번성하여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에 있는 모든 새를 그 종류대로 창조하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자, 다섯째 날 만드신 것은 물고기와 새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날이죠. 무엇을 만드셨느냐? 우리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자, 창조의 그 마지막 날 하나님께서는 땅의 동물들을 만드셨고요. 마지막으로 무엇을 만드셨습니까? 사람을 지으셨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고민에 빠질 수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이 육 일 동안 모든 것을 창조하신 것일까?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문자 그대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인가? 아니면 이것을 비유적인 표현으로 혹시 받아들이는 것은 가능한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고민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문자 그대로 받아들일 수도 있고요. 이것을 비유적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다 가능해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성경이 우리에게 정말 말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 이 창조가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이 가장 중요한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 말씀을 비유적으로 받아들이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까? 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가능합니다. 만약에 어떤 아이가 와서 아빠, 나는 어떻게 태어난 거야? 어떻게 생겼어? 라고 물어본다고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 부모는 어떻게 얘기해 줄까요? 그 어린 아이에게 그날 엄마 아빠가 첫날 밤이었는데, 이렇게 얘기하겠습니까? 안 하겠습니까?
저 안 그랬어요. <laughs> 여러분, 그렇게 얘기한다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얘기할까요? 아이에게? 아이가 들어 알아들을 수 있게 얘기하겠죠. 엄마 아빠가 너무 사랑하니까 하나님이 생명의 씨앗을 엄마 뱃속에 넣어주셨어. 여러분, 맞는 말입니까? 틀린 말입니까? 맞는 말인 거예요. 모세오경이 쓰여지던 시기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비씨 천오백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삼천오백 년 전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그들에게 설명하기 위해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표현과 언어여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문자 그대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것도 우리의 믿음이고요. 그리고 비유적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습니다. 다만 하나는 결코 흔들려서는 안 돼요. 무엇이다? 누가 지으셨다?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셨다. 하나님의 창조에 있어서는 우리가 흔들림이 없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창세기 일 절에, 일 장에서요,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는데요. 여러분 성경 보시면 창세기 일 장이 몇 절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총 몇 절입니까? 일 장이? 삼십일 절까지 있어요. 근데 이 삼십일 절 안에 서른두 번이나 반복되는 단어 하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일까? 다 읽어보면 너무 많죠. 그러니까 우리 일 절로 오 절 우리 본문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이 안에 반복되는 단어 여섯 번이 나오거든요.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라. 아멘. 자, 우리가 다섯 개의 구절을 읽었습니다. 근데 여섯 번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무엇이죠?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일 장 전체에요, 서른두 번이나 반복해서 하나님이 지으셨다, 하나님이 지으셨다, 하나님이 지으셨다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자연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자연이라고 해요. 자, 자연. 여러분 한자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스스로자의 연이 무엇일까요? 그러할 연이에요. 자, 세상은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요, 세상을 볼 때 스스로 그러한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냥 원래부터, 원래부터 그랬던 거야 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아가요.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존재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 시작이 있었기 때문에 존재를 하는 거예요. 시작이 없었다면 어떤 것도 존재할 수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결코 좋은 답, 옳은 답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은요, 우리가 존재하기 때문에 시작을 부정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부정합니다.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어떻게 해석하려고 해요? 어, 빅뱅 이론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시작이 되었어. 그럼 그 빅뱅 이론이라는 그 어마어마한 고온과 고압의 물질들은 어디서부터 온 거야? 라고 얘기할 때 대답을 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해요? 어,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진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지으셨다. 하나님이 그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내셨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이루어내셨느냐? 자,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아멘. 자, 육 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라 하시고 아멘. 자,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자, 이것이요, 삼 절, 육 절, 구 절, 십일 절, 십사 절, 이십 절, 이십사 절, 이십육 절, 이십구 절 총 아홉 번에 걸쳐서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 만드셨다는 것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셨다면 이 세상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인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에 전도지가 있죠. 여러분, 이 전도지 집에 하나씩 가져가셨습니까? 하나씩 가져가셔도 돼요. 그리고 기도하다가 하나 주면 돼요. 세 가지가 디자인만 다른 게 아니라 내용이 다 다릅니다. 그 세 가지 중에 하나의 내용을 제가 굉장히 고심하면서 썼는데 그 하나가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생명이 나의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흔히 내 생명이기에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정말 그렇습니까? 태어나는 것, 성격, 성향, 외모, 부모, 그 어떤 것도 선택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삶이 아닙니까? 심지어 죽음조차도 원하는 때와 방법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정말 생명이 우리의 것이 맞습니까? 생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라고 전도지에 썼어요. 아시죠, 여러분? 다 가지고 가셨죠? 여러분 하나씩 가지고 가세요. 딱 현관문 열면요, 세 가지가 딱 비치가 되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싶은 사람에게 기도하면서 세 장 중에 하나를 가져다가 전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쓸 때 고민했던 것, 우리의 생명이 우리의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우리 마음대로 살려고 해요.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제가 초등학교 때요, 방학마다 이 시골에 놀러 오던 한 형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할아버지 집에 방학마다 놀러 와서 이제 한 달 정도를 있다가 가는 거예요. 방학 때만 오기 때문에 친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방학 때만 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요, 저희 동네 모든 아이들이 그 형을 너무 좋아했어요. 친절했느냐? 아, 친절하지 않았어요. 재밌게 놀아주었느냐? 그러지도 않았습니다. 이기적이었고요. 자기 멋대로 했어요. 그런데 왜 모든 동네 아이들이 그 형과 함께하고 싶어 했느냐? 그 집에 게임기가 있었어요.
저희는 딱지치고 비료포대에 지푸라기 넣어서 썰매 타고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산을 돌아다니던 아이들이 서울의 신식 문물인 이 게임기를 보니까요, 눈이 돌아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게임을 하려면 누구의 허락을 맡아야 합니까? 그 형의 허락을 맡아야 되는 거예요. 그 형이 한마디 하면 돼요. 너 일 등. 어, 그 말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첫 번째로 할 수 있고, 다음 너 이 등, 너 삼 등. 얼마나 치사합니까? 그렇죠? 치사한 거 알아요? 몰라요? 알죠. 그러나 무엇을 위해서? 저 게임 한 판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비굴하게 형 다 맞다고, 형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 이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왜요? 그 게임기의 소유가 누구였기 때문에? 그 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소유라는 것은요, 곧 권한을 나타냅니다. 소유자가요, 그것에 대한 권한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의 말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땅, 이 세상 누구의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라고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옳은 삶이고 가장 행복한 삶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행복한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왜 창조하셨을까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냥 하나님이 뭔가 부족해서 그러시겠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은 스스로 만족하시고 스스로 자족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무언가가 필요하지 않으시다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 세상을 만드셨는가? 그 목적이 무엇이냐? 창조의 순서를 통해 우리는 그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첫째 날에 여러분 무엇을 지으셨습니까? 빛을 지으셨어요. 둘째 날에 무엇을 지으셨습니까? 하늘과 바다를 지으셨습니다. 셋째 날은요? 땅과 식물. 넷째 날은 광명체, 해와 달과 별. 다섯 번째 날 무엇입니까? 물고기와 하늘의 새. 여섯 번째 날 무엇입니까? 땅의 동물들과 마지막으로 무엇을 만드셨어요? 사람을 만드셨다고요. 여러분, 이 땅을, 이 우주를 창조하신 이유와 목적이 결국 사람을 이 땅 가운데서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을 지으셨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냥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가니까 이것이 당연한 것이라 생각하지만 이 온 우주에서 우리가 모든 가지고 있는 과학적인 지식을 동원해서요, 이 지구 이외에 생명이 있다는 것을 발견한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얼마나 생명이 살기가 어려우냐? 우주에서 이 행성 안에서 생명이 살아가기 위해 필요한 조건들이 너무나 많아요. 이것을 골디락스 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영역 안에 들어와야만 살 수 있는 거예요. 첫 번째가 무엇이냐? 적정한 온도가 있어야 돼요. 적정한 온도가 있으려면요, 무엇과의 거리가 중요할까요? 태양과 지구의 거리가 중요합니다. 너무 가까우면 다 타버리고요, 너무 멀면 다 얼어버려요.
여러분, 지구와 태양이 몇 킬로 떨어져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거리로 치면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요. 이 너무 크니까 감도 안 오죠, 여러분? 일억 오천만 킬로가 떨어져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여름이 있고 겨울이 있지 않습니까? 겨울에는 영하 거의 이십 도까지 떨어져요. 여름에는 거의 사십 도에 육박합니다. 그러니까 오륙십 도가 왔다 갔다 해요. 왜 그러냐? 자전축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태양이랑 조금 가까워지면 무슨 계절인 거예요? 여름인 거고, 멀어지면 겨울이에요. 근데 그 차이가 몇 킬로냐? 이천오백 킬로래요. 이천오백 킬로미터에 따라서 온도가 육십 도, 오십 도에서 육십 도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 태양과 지구의 거리가 몇 킬로라고요? 일억 오천만 킬로. 자, 그럼 일 퍼센트면 몇 킬로입니까? 백오십만 킬로죠. 자, 태양과 지구의 거리에서 단 일 퍼센트만 가까워지거나 멀어진다면, 자, 이천오백 킬로미터로도 육십 도가 왔다 갔다 하는데 백오십만 킬로, 일 퍼센트인 백오십만 킬로만 앞으로 가거나 뒤로 간다면 여러분 생명이 살 수 있겠습니까? 없다라는 거예요. 그 일 퍼센트의 틀림도 없이 정확하게 우리가 위치해 있다는 거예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대기, 안정적인 대기가 있어야 해요. 대기가 없으면 생명이 살 수가 없고요. 중력이 너무 강해도 안 됩니다. 중력이 너무 약해도 안 돼요. 물이 있어야 하고요. 자기장이, 자기장이 있어야 하고요. 생명이 살 수 있는 에너지원이 있어야 하고요. 장기간 안정적인 환경이 있어야 이 생명이 살아나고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이 많은 조건들이 겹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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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쳐서 지구가 되었고 우리가 여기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요? 누구를 이곳에서 살게 하기 위해서, 사람을 하나님께서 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이런 지구를 보시면 하나님은 어떻게 표현하시느냐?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빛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아멘. 자, 우리 십 절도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뭇을 땅이라 부르시고. 아멘. 여러분, 반복되는 표현이 보이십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우리 마지막 십이 절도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땅이 풀과 각기 종류대로 씨 맺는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씨 가진 열매 맺는 나무를 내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아멘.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표현이요, 사 절과 십 절과 십이 절, 십팔 절, 이십일 절, 이십오 절, 삼십일 절 총 일곱 번에 걸쳐서 나옵니다. 칠이라는 숫자는 성경에서 무엇을 의미합니까? 완전수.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만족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이 세상이 지어졌기 때문에 하나님은 너무나 만족하셨다는 거예요. 왜요? 누가 살게 하기 위해서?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모두 만들어내셨기 때문에 만족하셨다고요. 왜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서 사람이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드셨을까요?
그리고 왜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창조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 우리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 어떻게 우리를 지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우리의 무엇을 따라? 형상을 따라. 우리의 무엇대로? 모양대로. 자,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육신을 생각할 수 있지만 육신에 대한 이야기가 아님을 여러분도 알고 계시죠. 하나님은 육신이 없으셔요. 즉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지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명들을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그런데 단 어떤 존재만 하나님과 교제하고 소통할 수 있어요? 사람만. 왜요? 우리는 어떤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영적으로 지으셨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교통하고 소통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왜 이 세상을 지으시고 인간을 지으시고 영적인 존재로 지으셨느냐? 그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과 하나님이 우리와 무엇을 하고 싶어서? 교제하고 싶어서, 사랑하고 싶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서, 동행하고 싶어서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창조가 육 일에서 끝나지 않고 칠 일에서 끝나는지 아십니까? 칠 일에 무엇을 하셨습니까? 안식을 하셨죠. 안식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창세기 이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 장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지치셔서 그랬을까요? 힘드셔서 그랬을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근데 왜 안식을 하셨느냐? 바로 누구를 위해서? 사람을 위해서 안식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안식이 곧 유대인들에게 안식일이 된 것이고요. 우리에게는 그것이 주일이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온전히 무엇을 하는 날입니까? 하나님과 교제하는 날이 바로 이 주일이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거룩은요, 여러분, 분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하다라는 표현은요, 세상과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안식을 단순히 쉬는 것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안식하는 것이 주일날 잘 쉬는 걸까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 오늘 잘 쉽니까? 안 쉽니까? 아, 잘 쉬어요. 지금 집에 쉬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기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날 안 쉬고 여기에서 쉬게 해야 되니까. 여러분, 그냥 쉬는 것은요, 구별이 아니에요. 분별이 아니에요.
여기서 왜 거룩하게 하셨다, 그 일곱째 날을 복되고 거룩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느냐? 그날 우리가 세상과 분리되게 하기 위하여서. 즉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변화받고 그래서 그 말씀으로 한 주간을 살아가게 하기 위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연애를 한다고 하면 애인들 사이에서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자, 데이트하는 날이 있어요. 그럼 데이트하고 집에 들어갑니다. 연락해요, 안 해요? 연락해요. 뭐라고 해요? 잘 들어갔어? 들어가는 거 봐놓고 잘 들어갔어? 다음날 일어났어? 밥 먹었어? 여러분, 너무 오래되셨나요? 다 그렇게 연애를 합니다, 여러분. 자, 그렇게 연애를 해요. 만나는 날이 아니어도 연락을 계속해서 한다고요. 그런데요, 그럼 연락하면 안 만나도 됩니까? 아니죠. 하루 정도는 온전히 시간을 빼서 그 사람과 만나서 데이트를 하잖아요. 마치 이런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과 교통해요. 소통합니다. 연락하듯이 평일에 해요. 그러나 하루만큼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와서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쉬고 안식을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위로를 받고 위로해주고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사랑을 누리는 것이 바로 이 일곱째 날의 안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이유가 바로 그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 이 땅을 지으셨는가? 왜 사람을 지으셨는가? 왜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는가? 교통하고 사랑하고 싶어서. 그런데 문제가 발생해 버립니다. 우리 안에 무엇이 들어와 버렸어요? 죄악이 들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죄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누가 이 땅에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서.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임마누엘이에요. 임마누엘. 임마누엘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으신 그 창조의 목적을 회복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은 시작과 끝이 언제나 동일했습니다. 우리와 동행하는 것입니다. 우리와 함께 소통하고 교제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잘 사는 방법은 무엇이냐? 하나님과 소통하고 교제하고 매일매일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꾸 잊을 때가 있어요. 왜 그러냐? 아니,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이 세상을 주셨는데 왜 이렇게 내게 없지? 이 땅에서 왜 이렇게 난 가진 게 없지? 여러분, 우리가 살 수 있는 환경을 주셨다는 거지 우리에게 그걸 주신다는 건 아니에요. 하나님의 목적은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무엇을 하는 거예요? 교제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자꾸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게 다 하나님 건데 왜 저한테 안 주세요? 또 내가 중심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니요. 이 땅에 있는 것들을 우리에게 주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신 것이 아니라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소통하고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해야 할 그 목적, 이루어야 할 것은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사랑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잘 사는 방법이에요.
저희 첫째 아이가 이제 뒤집기를 막 시작하고 기어다니기 시작할 때였습니다. 아, 뭔가를, 네, 둘째는 아직 못 뒤집어요. 첫째, 첫째. 잡고 잡는 거예요. 기어다니기 시작하니까 영역이 넓어지잖아요. 자꾸 잡아요. 이거 잡은 걸 어디로 가져갑니까? 입으로 가져가요. 그 구석에 있는 거 막 잡으면 막 입으로 가져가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보통 어떻게 하냐면 이제 울타리를 쳐줘요. 그러니까 항상 저에게 행복을 주는 당근마켓. 당근마켓에 들어가서 그 울타리를 이제 여덟 개를 사서 두 칸씩 이렇게 해서 정사각형으로 만들어줬어요. 그 안에 딱 들어가 있으니까요, 얼마나 마음이 놓이고 안전합니까? 그렇죠? 거기서 기어다니면 되니까. 근데 조금씩 커지니까 이 활동 반경이 넓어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좁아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다시 어디를 찾아요? 당근마켓을 들어가서 몇 개 더 샀어요. 그래서 쭉 연결해 줬어요. 길게. 그랬더니요, 그 서진이가 딱 내려놓으니까 방긋 웃으면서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신나서 막 기어다니는 거예요. 어, 근데 그걸 보는데 기분이 좋아요, 안 좋아요? 왜 좋아요? 제가 목적한 그대로 그 아이가 그것을 즐기고 있잖아요. 그걸 누리고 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기를 원하실까요? 이 땅을 주셨을 때, 우리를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는 건 무엇이었을까요? 이 땅에서 성공하는 것입니까? 이 땅에서 죽을 때까지 좋은, 좋은 직장, 안정적인 것 많이 소유해서 떵떵거리며 살아가는 것입니까? 아니라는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약간 추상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간단하게 말하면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말씀대로 언제나 승리하라는 게 아니에요. 넘어질 수 있고요, 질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지고 이김을 떠나서 그 말씀을 붙잡고 씨름하는 거예요. 그 말씀과 동행하는 거예요. 소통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속에 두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바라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면 어떤 마음을 갖는지 아십니까? 우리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이는 여섯째 날. 아멘. 여섯째 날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을 바라보았을 때 하나님께서 너무 좋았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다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보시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실까요? 내가 너희를 보니 보기에 심히 좋았다라고 얘기하실까요? 아니면 내가 너를 볼 때마다 억장이 무너진다, 고구마를 물 없이 먹은 것 같다. 여러분, 어떻게 얘기하실 것 같습니까?
저는 우리 벧엘교회가 하나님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볼 때, 그리고 우리 벧엘교회를 볼 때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말을 듣는 벧엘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단 한 가지, 하나님이 왜 세상을 지으시고 인간을 지으시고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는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기 위함이다. 이것이 그냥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그 목적에 따라 살아가는 우리 벧엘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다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마땅히 누려도 된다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땅에 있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손길 없이 이루어진 것이 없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목적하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의 목적하심과 같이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사랑하는 삶을 허락하여 주셨듯이 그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실 때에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 이야기를 듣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